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애인 있으세요?
네.
<laughs> 네, 오늘 방송 미션은 랜덤 듀오한테 저랑 사귀실래요?
익차니,
라는 멘트 들을 때까지 오늘 방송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오후 열한 시 이십칠 분입니다. 게임 들어가도록 할게요.
익차니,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잠시만요. 그 제 그 친구가 할 거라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
어, 아, 네.
익차니,
안녕하세요. 여보세요?
안녕. 안녕하세요.
아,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?
근데 맨 처음에 목소리는 뭐예요?
아, 그 제 친구 피씨방이에요.
아니, 그분 말고 그 전에. 맨 처음에. 다른, 다, 목소리 세 개인데, 지금?
뭐 잘못 들으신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?
예, 어디 가실래요?
어디 가세요? 따라갈게요.
꽈리고추 가시죠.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애인 있으세요?
네.
<laughs>
<laughs>
아, 씨. 제가 지금 미션 중이거든요. 저랑 사귀실래요? 라는 멘트 들어야 되거든요. 아, 망했네 이번 판.
아, 죄송해요.
<laughs> 왜 애인 있어가지고, 어?
아, 제가 있으려고 있는 게 아니라고, 아니고.
사람들이 나보고 변태래잖아.
익차니,
남자친구는 몇 살이에요?
어, 스무 살이요.
뭐야? 몇 살인데 님은?
저는 스물한 살이요.
뭐야, 연하 맞나요?
네.
미쳤나봐.
<laughs> 왜요?
범죄자야.
아, 뭐 범죄자예요. 미성년자도 아닌데. <laughs>
아, 스무 살이면 미성년자죠 거의. 뭘 알겠어. 세상 물정 뭘 알겠어.
아, 저도 스물한 살이잖아요. 똑같, 똑같아.
아, 진짜 난 이해할 수 없다. 아, 저 요즘 외롭거든요.
아, 진짜요?
음, 네 얼굴.
그래 보여요. 아, 죄송해요.
익차니,
사람들이 오늘 저보고 방송 못할 거래. 어떻게 여자 목소리 남자를 꼬셔야지? 아, 팁 좀 줘요.
근데 아까 처음에 목소리 변조한 거죠?
아닙니다.
차라리 변조했다고 했어요.
연장.
그게 더 나을 것 같아. <laughs>
<laughs> 나 원래 이렇게 안 해. 나 되게 귀엽게 해. 귀엽게 한번 해볼까?
아니, 아니, 하지 마, 그냥.
안녕하세요.
아니, 왜 듀오, 듀오에 그걸 안 들어줘요? 하지 말라 했는데.
익차니,
연장. 이름 맞춰볼게. 채연이, 지연이, 유연이, 종현이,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제 이름 맞추면 안 돼요. 아는 애서.
연연이?
막 갖다 붙이네.
익차니,
아니 근데 여긴 왜 적이 없어? 아씨 내 건데!
아, 나 힐템도 없는데.
아씨 내 거 내 거. 까리리리. 이게 스피드다. 알았냐? 내가 먹은 거 아니야?
네, 이모.
미안한데 이모라고 하지마.
네, 삼촌.
삼촌 정도는 봐줄게. 어, 힐템 있다. 일로와. 예. 예.
가고 있어. 가고 있어요, 삼촌. 기다려요.
너 지금 빨리 와서 안 먹으면 남자친구랑 헤어진다. 내가 먹을 건데. <laughs> 아, 왜 때려? 죽게 일로 와요. 연씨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에요. <laughs> 삼촌 드세요, 드세요. 저 조금 있어요.
아, 연씨 삐졌어요? 아, 나 또 이렇게 삐돌이 애들이랑 하는 것도 힘들다.
익차니,
어머, 너 남자친구 근데 군대 가면 어떡해?
헤어지면 되지 뭐.
정말 좋다. 정말 이 시대의 good good. 아마 남친이 너 먼저 찰 수도 있어. 걱정하지 말자.
아, 그럴 일은 절대 없어요.
왜 너가 꽉 잡고 있구나?
걔가 나한테 좀 빚진 게 있어.
그게 애인 사이야? 서로 빚지고 지고 이러는 게?
아, 그러니까 그 그런 돈 채무 관계가 아니라 삼촌 채무 관계가 아니에요.
어머, 너 알고리 물주였니?
<laughs>
어우, 나 진짜 무섭다 너. 아, 나 어쨌든 오늘 미션 좀 성공할 수 있게 어떻게 좀 방법을 알려줘봐.
미션이 뭐였지? 뭐 사기당 소리 했다고?
저랑 사귀실래요란 멘트 듣기.
근데 배그에서 그걸 들을 수 있겠어요?
아, 그니까 약간 좀 꼬셔야지. 그니까 좀 도와줘봐. 아니면 너 친구들 없어?
지금은 다 없지. 왜냐면 내일 월요일 출근할 시간이잖아요. <laughs>
너 왕따지?
익차니,
지금 시간에 게임하는 사람이 어딨어.
여기. 나.
그건 맞지. 아, 자기장 개 금방.
일로 와. 우리 택시, 택시 타자. 타.
여기서?
타. Let's burn.
개 뚜까 맞겠다 이거.
네가 죽을 텐데 뭐.
삼촌 안 되겠다.
연장. 알았어, 알았어. 어?
삼촌 미션 성공 못해 내가 볼 때.
<laughs> 연장 일로 와. 내...
개 아파 삼촌.
<laughs> 잠깐. 스탑! 와, 뒤질 뻔했어.
삼촌 개 아파. 살려줘.
연장 할 수 있어.
삼촌 쟤네가 우리 포기 안 하는데?
아, 연장 빨리 와. 아, 연장 일로 와. 아, 씨발.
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.
너무 많아. 연장, 연장 일로 와. 내가 일단 살릴게. 이거 살릴 수 있을 것 같아. 가만히 있어야 돼. 너 움직이면 안 돼. 먹어. 수영해서 건너가자. 가자. Fly into the sky.
익차니,
허이짜 허이짜. 연장아 왜 안 받아주냐?
삼촌 배 보여?
어, 보여. 근데 지나갔어. 저, 어머, 나 숨차. 나 숨차. 나 숨차.
알았어 알았어.
아닌가? 아, 아니네. 숨차, 숨 다 찬 줄 알았어. 숨, 숨 쉬고 수영하고 있어. 아!
아, 나 죽는다 이거.
연장 잘가! 약간 이렇게 가로 와로 와라 와리가리 해야 돼. 와리가리. 나, 나 이거 어떻게 어떻게 잠수해? 아. <laughs>
삼촌.
왜 잠수가 안 되지? 나 잠수가 안 됐어. 렉이었어. 오, 너 프라이팬 때문에 살았다. 인연이, 어머, 인연이. 그냥 <laughs> 바다 앞에서 잠들다.
아, 삼촌 안녕.
익차니,
아, 나 야바 유튜브 구독 눌러줘.
뭔데 이름이?
익차니. 안 누르면 너 남자친구랑 내일 바로 헤어짐.
뭐 뭐 뭐? 다시 다시 다시.
익차.
이 익차니?
익차니.
아, 여기 있다.
귀엽지, 생긴 거.
아직 안 봤어, 미안해. 잠깐만, 삼촌. 이거 삼촌이야?
구독 안 누르면 나 진... 어, 왜?
근데 왜 실시간 안 해?
아, 나 트위치랑 아프리카에서 하고 있다니까?
아, 맞다, 맞다. 알겠어. 트위치 놀러 가야겠다.
고마워해.
어, 삼촌 안녕.
안, 안 들어오면 너 남자친구랑 바로 헤어지는 거 알지? 저주! 뺨.